안녕하세요. SC제일은행에서 최우수 고객님의 자산관리를 전담하고 있는 김정동 부장입니다. 제일은행의 90년 역사 그리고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의 160년 역사가 만나 탄생한 SC제일은행. 고객 여러분께 최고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전 세계 70여 개국의 글로벌 네트워크, 고객 한 분 한 분께 고객 제일주의를 바탕으로 고객의 현재, 미래, 그리고 성공을 위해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한 차원 더 높은 priority banking 서비스로 고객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1대1 자산관리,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life care 서비스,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의 160년 역사, 70여 개국의 글로벌 네트워크 서비스, 더 나은 자산관리를 위해 전통이 역사를 만나 세대로 이어지는 글로벌 자산관리. 지금부터 SC제일은행의 특별한 priority banking을 만나보세요.